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봉명동에 좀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신축 아파트 단지 에스케이 자이브가 보여지고 있는데요. 제가 앞서 영상에서 어, 입지 설명에 대해서 좀 아무래도 지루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항공샷으로 좀 전체적인 모습이나 그런 것들을 좀 촬영해 놨습니다. 입지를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고요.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서 주유소도 있으면서 이렇게 도로 쪽으로 좀 들어가는데요. 뭐 학군이야 뭐 좋고요. 그리고 병행시설도 많고요. 그리고 주택이 리모델링이 정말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좀 기대가 살짝 되고 있습니다. 저도 사실은 보고 왔는데요. 잘 해놓으셨더라고요. 그리고 보통 다가구 주택들처럼 잘 꾸며주시고 임대도 잘 놔주시고, 근데 이제 부득이하게 하나가 딱 비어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뛰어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일단 어느 쪽에 위치했는지 드론 영상을 보시면 쉽게 파악하실 것 같고, 그리고 도로도 어느 정도 될 것 같은지 드론 영상이 좀 잘 담겨 있으니까요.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좀 떠들면서 이렇게 도로 쪽으로 왔는데 본주택 매물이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도로폭도 한 요 정도 되고요. 차 한 대가 옆에 있어도 지나갈 수 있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본 매물 앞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단독주택 물건으로 벽돌 구조로 튼튼하게 잘 지어져 있는데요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공부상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려야겠죠. 아무래도 외관으로 봐도 샤시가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어요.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고, 자, 요렇게 들어오시면 수도 계량기 한번 보여지면서 이렇게 계단 시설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지하 일 층인데 사실상 이제 일 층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지하 일 층, 지상 일 층, 일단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의 건물입니다. 공부상 주차는 불가능하고요. 임대 내역은요, 일 층 백일 호 쓰리룸, 일 층 백이 호 투룸 삼백사십삼, 그리고 이 층은 이백일 호 쓰리룸 오백육십삼, 그리고 이 층 이백이 호 투룸 삼백사십오, 그리고 삼 층 삼백일 호 투룸 천오십삼, 그리고 삼 층 삼백이 호 투룸 삼백사십오. 하지만 현재 여기 일 층이 쓰리룸이 현재 공실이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아무래도 리모델링이 됐다 그러면 좀 내부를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좀 천천히 좀 외관을 둘러보고 진입을 할 건데요. 여기 마당 공간도 이렇게 잘 해주셨어요. 샤시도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고 손을 안 보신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수도시설 빠져 있고요. 여기가 이제 백이 호 투룸입니다. 일 층이 현재 공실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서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샤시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죠. 문부터 뭐 손을 안 보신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현재 거실 모습이고요. 타일도 좀 이쁜 걸로 좀 잘 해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거실 겸 주방 쪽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. 좀 꼼꼼하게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저는 일단 출입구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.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으로 해주셨고요. 그리고 그 옆쪽에 이제 두 번째 방, 이런 모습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주방 시설, 그리고 이렇게 거실 쪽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좀 이해도가 쉬우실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뒤를 돌았고요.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 부분입니다. 이렇게 욕실 한 개. 자, 그리고 여기가 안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뒤쪽으로 가시면 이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있어요. 이렇게 좀 해주셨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짐을 좀 이렇게 수용할 수 있는 공간, 어, 수용이라는 표현보다 좀 공간이 있다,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요. 뒤쪽으로 돌면 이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욕실, 이렇게 해가지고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의 구조가 되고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다시 나가서 다시 되돌아가 보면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출입구에서 아까 첫 번째 방, 그리고 두 번째 방, 그리고 거실 쪽, 그리고 제 뒤에 주방, 이렇게 좀 촬영을 한 거고요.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제 이 층이 그래도 볼 수는 없지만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보셔야 되겠죠. 여기가 이제 이백일 호 쓰리룸, 그리고 여기가 이백이 호 투룸, 이렇게 삼 층으로 통해서 이렇게 가는데요. 여기가 이제 투룸, 여기도 이제 투룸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다 돼 있어서 상당히 좀 깔끔합니다. 아무래도 요즘에 건축자재비도 비싸가지고 리모델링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쉽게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옥상 방수까지 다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케이 자이뷰 아파트 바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베리굿, 그리고 베리굿 이 차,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